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종시의 소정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정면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입니다. 그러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고등리를 보겠습니다. 고등리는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양기가 강한 지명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곡리입니다. 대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곳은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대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정리입니다. 소정리는 소정면과 마찬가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운당리입니다. 운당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곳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종시의 소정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